그리고 전체적으로 제가 봐도 조금 맹해 보이긴 하거든요. 어디 힘을 줘야 될까? 이 카드 하나하나 요소에 조금씩 볼륨감을 잡아주면 돼요. 차라리 여기를 요즘 유행하는 3D 아이콘으로만 바꿔줘도 무게중심이 확실히 잡힐 겁니다. 여기 하객 대행 시작하기는 왜 강조가 되어 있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가? 총 6개가 있잖아요. 디자인을 다르게 가져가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거와 여기에 있는 거는 결국 같은 거잖아요. 지금 여기 카드 하나에 보면은 섀도우가 깔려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아이콘에도 섀도우가 깔려 있죠. 필요하지 않습니다. 긴 텍스트는 글을 좀 줄이면 되지 않을까? 라운드도 한번 우리가 줍시다. 여기다가 그냥 화이트 그라디언트를 살짝 깔아주시는 것도, 여기다 이제 화이트 스트로크 살짝 한번 그림자 섀도우도 좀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냥 아이콘을 요즘 유행하는 3D로 좀 바꿔보세요. 아이콘은 내용과 맞진 않습니다. 그냥 느낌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좀 맹한 게 이제 확 사라지죠, 갑자기. 하객 대행이 강조가 돼 있죠. 그럼 여기다가도 강조를 좀 시켜주면 되긴 하거든요. 거기에 비슷한 톤으로 하나 잡아서 확 살아나잖아요, 디자인이. 아, 난 이것보다 더 강조하고 싶어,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시작하기라는 문구를 날려버렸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말풍선을 하나 띄우세요. 여기 폰트는 뭐 화이트가 될 거고요. 삼각형 하나 이렇게, delay는 뭐 너무 세지 않은 쪽으로 요 정도로 살짝살짝 움직여 주면은 뭐 지금 시작하는 게 강조가 되기도 하겠죠.